자, 안녕하세요. 야알못의 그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공을 어떻게 잡는지, 어떻게 잡아야 제대로 내가 챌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공을 어떻게 잡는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중에 공이 제대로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공이 계속 떠요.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팁을 좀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가시죠. 자, 이렇게 야구공이 있는데, 자, 좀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흔히들 공을 잡는데, 자, 뒤에서 보시면은, 자, 요렇게 동그랗게 바깥쪽으로 나간 부분, 자, 공의 동그랗게 바깥쪽으로 나가는 부분이 바깥쪽으로 가게끔 해서 중지가 가장 긴 부분에 닿을 정도로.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은 공을 중심에다가 잡으시지 마시고 내 중지를 공의 가운데다가, 중지를 공의 가운데다가 잡으신 상태에서 잡아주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설명하느냐. 자, 옆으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공을 잡을 때 그냥 이렇게 잡으세요. 자, 근데 선수들도 이렇게 잡기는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공이 뜰 수가 있어요. 공이 빠져서 떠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공을 살짝만 내려주시면 돼요. 살짝만. 자, 뭔 차이냐? 요 손가락하고 손바닥하고 만나는 사이 요 마디보다 요 실밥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자, 여기서 공을 던지게 되면은 힘을 받을 때 손가락으로만 힘을 버텨야 돼요. 손가락으로만. 근데 손가락에 힘이 없거나 내가 채는 느낌을 제대로 모르신 분들은 이렇게 꺾일 수가 있어요. 던질 때. 던질 때 이렇게 꺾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더 가까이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서 요 마디 부분, 실밥 라인, 실밥이 마디보다 아래로 내려오게끔 잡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놓고 봤을 때 이 상태에서, 자, 요렇게 걸리는 거랑 이렇게 걸리는 거랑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제대로 좀 안 채진다, 공이 제대로 안 채진다 했을 때 손끝을 살짝 세워서 내 마디보다 공의 실밥이 좀 더 밑에 내려오게끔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공이 뜨는 게 많이 없어질 거예요. 요 잡는 거 하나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엄지손가락도 공을 던질 때, 자, 앞에서 보면은 손을 놓으시면 안 돼요. 놓으시면 안 돼요. 엄지손가락 안쪽도 뒤로 빠져서, 뒤로 빠지면서 그 다음에 진행이 돼야지. 자, 뒤로 빠지면서 진행이 돼야지. 많은 분들이 엄지손가락을 미세요. 자, 정면에서 보면은 엄지손가락이 밀려버리면 공을 비틀어서 채게 돼요. 비틀어서. 엄지손가락이 안으로 들어와야 안쪽으로 힘이, 자, 안쪽으로 써지는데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공을 이렇게들 많이 채세요. 엄지손가락이 위로 올라가죠. 자, 안쪽으로 채게끔, 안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공을 어떻게 잡느냐, 공의 힘을 얼마만큼 잘 전달을 시켜주느냐, 이 차이에 대해서 공이 많이 뜨고 힘이 많이 전달이 돼서 정확하게 강하게 날아가는 공들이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립을 신경 써서 잡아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요와 눌러주세요.
구독을
감사합니다.